안산시가 부족한 편의 시설과 기반시설을 보충하기 위해 지역 학교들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학교 운동장이나 체육관, 주차시설을 주민에게 개방하기 위한 것인데요. 시설을 개방하는 학교에 대한 교육 지원금을 내걸면서 참여하는 학교가 빠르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산의 한 학교 체육관. 학생들이 없는 저녁 시간을 활용해 마을 주민들이 운동을 즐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마을에 딱히 이렇다 할 운동시설이 없는 상황에서 학교 체육관은 더없이 요긴한 시설입니다.
저희 회원들이 다 이 근처 사시는 분들인데 어, 이렇게 동네 주민들을 위해서 학교에서 이렇게 개방을 해주셔가지고 어, 주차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운동도 지금 열심히 다닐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좋습니다.
안산시는 지역 내 학교들과 협약을 맺고 학교 시설을 개방하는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안산시는 학교의 각종 유휴 공간과.
학교 측이 저녁 시간과 주말에 학교 운동장과 체육관, 주차장을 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게 해주면 안산시는 학교 측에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스포츠 동호인들도 굉장히 마, 많이 늘어났고 또 주요, 지역 주민들이 어, 시설 개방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학교 시설에 대한 그런 유휴 공간들을 좀 공유해서 쓰자, 효율적으로 쓰자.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시설 개방을 어, 많이 추진하게 됐고요.
민선 팔 기에 들어서부터 학교 개방에 힘써온 안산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학교시설 개방 활성화에 관한 조례를 제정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학교 개방 시간에 발생하는 사고는 사용자의 책임이며 안산시가 들어둔 보험에 의해 처리됩니다. 학교 측의 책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조치입니다. 아울러 시설을 개방한 학교에 대한 인센티브로는 교육경비 오천만 원과 함께 전기료 등 공공요금과 시설 개선 비용이 지원됩니다. 또 개방 시간에는 관리인 한 명이 파견돼 학교 측에서 안심하고 시설을 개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에 힘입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후 현재까지 지역 내 마흔네 개 학교가 개방에 참여했고 다음 달에도 여덟 곳이 추가로 개방을 앞두고 있습니다.
더 많은 학교에서 어, 학교 시설 개방할 수 있도록 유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들도 어, 학교 시설 이용에 어, 많이 활용해 주시고 또 이용하실 때는 깨끗하게 또 안전하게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민들은 학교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학교 측은 인센티브를 지원받을 수 있어 누이 좋고 매부 좋은 학교 시설 개방 사업. 안산시는 앞으로도 지역 내 백열 개 학교의 모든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